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저는 신발 좀 옷 즐겁게 그만 Protože na tobě záleží.
Velká muka na kříži, ale modlí se za Bůh, protože člověk
하나님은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여기들 한번 봐주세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할렐루야. 수영로교회 삼십일 교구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여름 정민진 목사님과 김병구 팀장님 그리고 일곱 분의 성도님들이 체코와 동유럽을 향해서 귀한 선교의 그 여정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까를로비바리 침례교회, 우크라이나 교회, 그리고 예수의 어부들과 함께한 노방전도 사역을 통해 체코 교회 가운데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아, 단선팀을 위해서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수영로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선교가 열방 가운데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